예, 2015년도에 1집을 발표하면서 2집 박력있게 말해 라는 2집을 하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3집입니다. 노래 제가 작곡가님 중에 김인효 작곡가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우리 김인효 작곡가님이 작곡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함께 오신 분이 또 작사를 해주셨습니다. 자, 보낼 수 없는 사랑으로 3집을 가지고 여러분께 오늘 처음으로 선을 보러 왔습니다. 2015년인데 오늘이 2023년, 그죠? 아유, 빨리 와야 되는데 너무너무 한 것 같아, 그치? 예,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렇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 우리 현주 가수님 무대 보실 때 여러분 뜨거운 사랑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감사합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브라보! 간단하게 인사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생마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가수 누굴까요? 고맙습니다. 아니, 제가 나오기 전에 우리 교수님께서 어찌나 현주를 외쳐주셔가지고요. 제가 너무 감동했어요.
현주야, 현주야.
<laughs> 교수님 잠깐 인사 안 해도 되나요? 저는 여기 우리 교수님의 초대를 받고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역시나 명성만큼 이렇게 와서 드니까요. 여기 계신 우리 언니들, 오빠들도 모두 퀄리티가 높으시고, 저 선생님 너무 멋지시네요. <laughs> 교수님 제가 뵙고 또 홀딱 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의가 바르십니다, 그지? 오빠야 언니를 해주셔서.
<laughs> 제가 요즘 보낼 수 없는 사랑을 밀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고 현주의 노래가 과연 히트할 수 있을까 한번 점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보낼 수 없는 사랑은 제 아버지를 그리며 하는 노래니까요. 같이 즐거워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말 없이 잘 지내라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시리도록 적십니다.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 잊을 수 없어, 보낼 수 없어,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브라보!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 잊을 수 없어, 보낼 수 없어, 내 사랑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오, 너무 좋다, 그죠?
감사합니다.
보낼 수 없는 사랑. 우리 교재 한번 넣어서 꼭 한번 제가 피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교수님은 꼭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예.
사랑해 한마디보다 어려워, 좋아해 한마디보다 어려워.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면, 진짜 좋아한다면 그 말에 다가와야지. 시동동한 왜 하는 거야? 어설픈 개그는 왜 하는 거야? 멋지게 고백을 해봐. 사랑해 한마디보다 어려워, 좋아해 한마디보다 어려워. 너무 좋아하면 떠날지 몰라. 가슴 앞에 두면 누가 알아? 좋은지 싫은지 어떻게 알아? 가슴 어깨 어깨 훔쳐봐. 우리만 남자라면 싫어, 답답한 남자라면 싫어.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면, 진짜 진짜 좋아한다면 당연하게 살아와야지. 싫어도 남자라는 거야. 어설프게 이렇게 가는 거야. 멋지게 노래를 해봐. 사랑의 한마디 뭐가 어려워. 좋아해 한마디 뭐가 어려워. 눈치를 하면 떠날지 몰라. 가슴을 태우는 그거 하나, 좋은지 싫은지 어떻게 알아. 가릴 수가 있게 더 밀어붙여봐. 미운 남자라는 싫어, 딱딱한 남자라는 싫어. 지금 지금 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지금 지금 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저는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꽃이 연꽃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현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유진의 연꽃. 저도 이 노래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기대하시면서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주 가수가 부르는 연꽃입니다.
꽃은 한 자리에 피어나 움직이지 못해요. 가끔씩 당신이 너무 멀리 가시면 따라가지 못해요. 피었다가 지는 꽃도 지듯이 바라보는 게 사랑 아닌가. 시시때때로 변하는 그 마음 잡지 못한 게 내 잘못인가요? 너무나 힘든 사랑이었어. 나를 잊고 살아요. 시들은 연꽃처럼, 시들은 연꽃처럼.
가수 현주 씨의 연꽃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매니저님 앞으로 나왔다.
꽃은 한 색깔로 피어나 바꿀 수도 없어요. 가끔씩 당신이 다른 색을 말하면 가슴만 무너져요. 피어나다 지는 꽃도 지그시 바라보는 게 사랑 아닌가. 시시때때로 변하는 그 마음 잡지 못한 게 내 잘못인가요? 너무나 힘든 사랑이었어. 나를 잊고 살아요. 시들은 연꽃처럼, 시들은 연꽃처럼.
예, 지금까지의 가수 현주 씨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